직원들이 한꺼번에 몰렸을 때 그때 이제 좀 맛있는 거 나왔을 때 이때가 많이 좀 많이 나와요.
줄 기다리는 게 어렵. 기다리다 보니까 앉을 수 있는 자리가 없다는 게 조금 그게 단점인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티제이랩스의 이택진 대표입니다. 사실 저희는 실내 위치 데이터를 수집하고 또 계산하고 제공하는 그런 업체인데요. 어, 사실 그러기 위해서 사용하는 게 뭐 대부분 다 마찬가지로 앱을 사용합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이 앱을 사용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서비스에 있어서 큰 제약이 됩니다. 이번에 저희가 하고 있는 것들은 뭐냐면 앱을 사용하지 않고 사람들이 사용하는 스마트폰에 있는 서 방송하는 여러 가지 신호들이 있거든요. 그 스마트폰에서 방송하는 신호를 그대로 활용해서 사람들이 어떻게 이동하고 있는지를 파악하는 그런 솔루션이 됩니다. 지금 이 엘지 사이언스파크 건물에는 두 개의 어, 구내식당이 있는데요. 저희 티제이랩스와 엘지 SUPERSTART 팀이 함께 진행하는 프로젝트는 그 구내식당의 양쪽 공간의 혼잡도가 다르고요. 어, 그래서 어, 엘지 직원분들이 좀 더 편안하게 식당을 이용할 수 있고 또 더 원활하게 이용할 수 있으면서 동시에 식당을 운영하시는 분들은 효율적으로 음식을 준비하고 관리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것들을 지원하는 솔루션이 됩니다. 아, 네. 신호 스캐닝하는 저희 와드라고 불리는 일종의 beacon 같은 겁니다. 저희가 이 식당에서 사람들이 얼마나 붐비는지를 뭐 체크할 건데요. 우리 스마트폰이 지금 뭐 다 컴퓨터 같은 느낌인데도 엄청 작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안에 여러 가지 그 신호를 스캐닝하는 칩들이 들어있는데 다 칩이기 때문에 사실 엄청 작습니다. 이게 먼저 데이터인데요. 보시면 이게 유월 삼일 열한 시 사십오 분 십 초에 들어온 데이터입니다. 이게 개인의 아이디고요. 보시면, 어, 난수로 된 아이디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아이디는 안드로이드하고 iOS 오에스에서 랜덤하게 생성해서 broadcasting하는 아이디고요. 이 아이디는 또 이십 분마다 바뀝니다. 그래서 어떤 디바이스에 대한 식별 자체가 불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게 이제 저희가 이제 설치한 beacon들이고요. beacon으로 해서 계속 이런 디바이스들이 수신이 되고 있고요. 저희가 지금 제공하는 웹페이지입니다. 웹 서비스고요. 이 혼잡도를 이용을 해서 어, 내가 어느 식당에 가서 밥을 먹을지 또는 각 식당의 이런 대기 시간들을 확인하면서 어느 식당에서 어느 시간대에 밥을 먹을지를 결정할 수가 있죠. 저희가 이런 정보들을 이렇게 웹과 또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오픈했고요. 어, 여기 식당 이용하시는 분들께서 이런 정보를 이용해서 자기가 어떻게 식사를 할지를 선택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 화면 같은 경우는 이 식당 이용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실제로 저희가 이제 추정하는 기술입니다. 여기에 보면 출입구에서 사람들이 이렇게 들어오는 것들을 확인하실 수 있고, 들어오는 사람들이 식당 메뉴 쪽으로 이동하시는 것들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다 앱 설치도 없이, 개인정보 이슈도 없이 식당을 어떻게 하면 좀 더 잘 운영할 수 있고 관리할 수 있는지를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네, 저희가 처음에 저희가 얻어진, 얻은 정보가 실제와 얼마나 맞는지를 확인하는 작업이 먼저 필요했습니다. 사실 이게 이제 참값을 알아야 그게 가능하기 때문에 어, 저희가 SUPERSTART 팀에 좀 요청을 드렸고요. 그래서 SUPERSTART 팀에서 이제 실제 식수 인원을 저희에게 정보를 제공해 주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추정한 인원, 데이터로 추정한 인원과 실제 식수 인원을 비교하는 작업을 했고요. 그랬을 때 오차가 한 오 퍼센트 정도 내로 들어오는 것들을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요 피오씨를 통해서 얻고자 하는 것들은 두 가지였는데, 첫 번째는 사람들에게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공간적으로, 즉 에이비 식당과 씨비 식당 두 개 공간적으로 분리를 시킬 수 있는 것인가. 두 번째는 시간적으로 사람들을, 어, 이동시킬 수 있는 것인가. 이 두 가지를 목표로 했고요. 첫 번째 공간적인 구분 같은 경우는 실제로, 어, 피오씨를 시작 전에 비해서 한 육십 명에서 한 백 명 정도가 실제로 덜 혼잡한 에이비 식당으로 이동하는 것들을 실제 실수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었고요. 시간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그래프의 모양이 변하는 것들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피크가 더 샤프하게 있었다면 그 샤프한 피크가 완만하게 변하는 것들을 확인했습니다. 저희가 피오씨를 통해서 얻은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긴 시간 동안 엄청나게 많은 대용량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저희가 한 삼십 개 정도의 beacon을 설치했는데, beacon 하나가 예, 예를 들어서 한 백 개 정도의 데이터를 올린다면 십 초마다 삼천 개 디바이스에 대한 정보들이 올라오는 거거든요. 그런 정보들을 처리하면서 저희가 많은 부분에서 시스템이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이런 부분들이 있었고요. 저희가 새로운 인사이트를 얻었는데, 예를 들면 워치 또는 무선 이어폰 같은 것들에 대한 이런 웨어러블 디바이스를 별도로 수집할 수 있는 어떤 기술적인 단초를 마련했다는 겁니다. 이 사람이 어, 애플을 쓰는지 구글을 쓰는지 워치를 찾는지 이어폰을 쓰는지, 심지어 이런 것들을 개인정보 이슈 전혀 없이 수집할 수 있다는 것. 그래서 이런 것들이 아마 향후에 다양하게 활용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 공간 활용도를 측정하기 위한 새로운 물리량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사람이 많이 모이는 것 또는 사람이 오랫동안 머무르는 것, 이 두 가지를 합친 물리량인데, 인원수와 개인의 어떤 머무르는 시간을 누적함으로써 이 공간을 얼마나 활용하는지에 대한 어떤 파라미터를 도출했다는 것이고요. 예를 들면 이것들을 회의실에 적용하게 되면 뭐 사 인실, 팔 인실, 십이 인실 각각의 회의실이 얼마나 활용되는지를 알기 때문에 회의실 레이아웃을 좀 더 효율적으로 바꿀 수가 있고요. 화장실이라면 화장실이 얼마나 활용되는지에 따라서 화장실을 청소하거나 관리하는 주기를 새롭게 세팅할 수가 있겠죠. 그런 것들이 이제 공간을 효율화할 수 있는 것이고요. 저희가 이렇게 얻어진 데이터와 어, 정보 그리고 기술을 이용을 해서 최근에는 어, 스마트 빌딩 솔루션 쪽에 대해서 협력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번에 피오씨에서 사실은 가장 중요했던 부분들은 개인정보 이슈 없이 개인의 이동 데이터를 수집했고 수집한 정보를 개인에게 다시 공개함으로써 개인들이 행동을 바꿀 수 있을 것인가 없을 것인가를 보는 것이었고요. 저희가 이번에 그런 거에 대한 어떤 가능성을 봤다는 것들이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희 티제이랩스는 데이터를 수집해서 공개하고 그것을 통해서 공간을 좀 더 효율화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계속 저희가 비즈니스를 진행할 것이고요. 앞으로 세상을 좀 더 좋게, 편리하게, 안전하게 바꿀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